그스르면 피가 뚝뚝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 눈에. <laughs> 겁나 무서워. 아, 보기만 해도 무서워.
아, 근기는 요구치만 찍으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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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요구치가 아니고, 방패 들 거면 근력 십팔에 기량을 정도 주고, 무기에 따라 달라지죠.
여기서 흑기사 흑기사 쓴다 치면
음, 직검, 로서직 기사 직검 줄 거면 기량하고 바꿔서
어이?
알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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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김에 침이 들어올까봐 나 지금
호.
그거 참 먹은 상태라서.
테스트 아니 잠이 더 깨졌는데.
우와. <laughs> 뭐야.
천육백.
십이상 온 거였어 지금?
이게 계속 일 타만 치면은 계속 맞아야 돼, 끝까지.
거짓말.
호도! 호도! 오, 안 맞았어. 호도! 호도! 호도!
와.
호도! 호도! 호도!
어, 스펠 없다. 끝났네.
호도!
어.
호도! 아우, 잘못 눌렀다.
야, 옛날 지금 지금쯤 못을 다 먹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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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게, 이게 고인도가 있구나.
<laughs> 이거 실패한만 있지롱. 네. 자, 복수를 하기 위해 내가 다시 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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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일로와, 일로와. 오, 또, 또 당할 뻔했어. 또 당할 뻔했어, 지금. <laughs> 터덕.
네.
우와, 우와, 우와,
일본, 일본 경기 영상 보면서 아, 나 토크 플레이가 너무, 너무 좋더라.
지금이다. 지금이다.
우와, 우와.
톡.
너무 왜 이렇게 세 저거.
터덕. 어다?
너무 세다.
아니, 또, 또, 또 당했어, 또 당했어. <laughs> 터덕. 터덕.
아니 왜 독도가 안 좋아 보이지?
네헤헤헤.
왜 독도가 저렇게 안 좋아 보이지?
도끼가 더 세. 도, 원래 독도가 최약체예요.
최약체래. 저 뻔뻔한 입을 닫게 해더라. <laughs> 저 뻔뻔한 입을 닫게 해.
상당히, 상당히 좋네.
일부러 지는 것 같은데, 이거?
그죠, 교수님.
장대다. 아, 장대 진짜 못
음, 저희들 사서 제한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무기도 아무리 노력해도 잘 늘지가 않아요. 그죠, 교수님? 아, 왜 안 늘지? 이천 시간 했는데 왜 안 늘지?
와, <laughs> 저거 뭐야? 저거 고kom이랑 똑같잖아 지금 하는 게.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패링이 안 맞네. 패링을 세 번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네.
이좀 좀 어렵지.
타이밍이 좀, 패링이 타이밍이 안 맞아.
<laughs> 저거 뭐야? 노예 도끼야 그거?
너의 도끼.
이건 돼야지.
그래, 이 정도는 나와야지. <laughs> 느린데.
두, 두 대 꼽, 꼽아버리니까 반피 날아가버리네.
그죠. 무서워서 잘, 상대가 심리적 압박감이 생기죠.
테스트님, 근데 양파머리 끼면 시야 가리지 않나요? 어.
대신 냄새나요. 냄새나요. 대신 냄새나요.
또? 또? 오,
저희가
어, 귀엽다.
이게 안 맞았어.
지금 귀엽다고 그거? 저 스타일이다.
또, 또?
아, 취향 되게 이상해.
어. 아이고, 어, 사거리 되게 기네. 어. 어. 어라?
와, 진짜 없네.
너무 세다.
데미지가.
지금.
도끼 사기.
와, 페이를.
안 돼, 안 돼.
와, 방, 방금 헤드샷이었어? 오백삼십 얼마 나왔는데?
맞아,
어,
잘못 한 방에?
헤드샷이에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카운터 판정 나오기도 했을 거야, 아마.
제대로 한번 들어갔네.
호로?
어우, 실수, 실수.
호로로.
저 사악한 도끼는
아, sermeyu가 사악한 게 아니라 도끼가 사악한 거였어. 나는 반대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세르님이 도끼의 마성에 기, 지금 지배당하고 있어, 지금.
도끼뽕이 취하는구나.
아, 그래서 빨리 도끼를 빨리 없애야 돼.
호로록.
어? 호로록. 호로록.
와, 미친.
호로록.
저런 아이가 이거.
호로록.
<laughs> 아니, 잠깐만. 미친 거 아이가. 아니, 근데 우리 갔, 갔다,
역시 난 주문을 외워야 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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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갔다가 시간차로 때려도 먼저 맞네?
나 피,
생각보다 빠르, 빠른데?
나 전불 안 먹어서 피가 별로 없으니까.
얍.
아, 반피만 빠져도 그냥 그만둬요.
아양. 자, 나의 호로록을 보여주겠어.
호로록 하지 마, 나한테.
<laughs> 아, 하고 싶은데.
하지 마.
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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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말란 말이야.
아니, 저놈의 도끼 약간 데몬 데몬 느낌이 나는데.
어, 이게 잘 안 맞지?
호로록 하지 마. 호로록 하지 마.
호잇.
어, 하지 마.
호잇으로 해야지, 호잇. 호잇? 호잇? 엄마.
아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죽어, 죽어, 죽어.
<laughs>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간다.
지금 피가 너무 없어. 아니, 나 옷도 벗고 있어가지고.
한 대에 오백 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안 돼! 올 것이 왔군. 이제 아, 아무런 스킬 쓸 수 없다. <laughs> 망했다.
죽이자. 금지 무기 강한가?
독도 왔어요? 어. <laughs>
<laughs> 큰일 났죠.
저 사악한 도끼가 없으네. 세르님이 지금 마성이 물들어 있어요.
어, 어,
우와.
어, 어?
<laughs> 미쳤다, 진짜.
뭐, 무슨 일이 있었지? 고검 사기네.
지금 퇴치하려고 기다렸다가 맞은 거지, 지금?
어.
고검 사기야, 고검 사기.
아니, 좀 급해가지고 막, 막 질렀어.
야, 야, <laughs> 야,
와, 근데 갑자기 까마귀 단데 <laughs> 있다가 독도하니까 진짜, 와, 머리가 하얘졌어.
아야.
아, 그건
뭐야. 아니, 지금 저 도끼 때문에 저 독도를 사기라고 불러야 될지 좀 약간
와, 씨. 어? 잠깐만, 굴렀다고.
야호!
나도 굴렀다고.
요! <laughs> 데미지 봐.
죽겠다. 아니, 뭐, 호빵 한 번만 나면 그냥 끝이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절로 가, 임마야. <laughs> 절로 가.
나이 먹고 잘 시간인데.
오, 도동.
왼쪽이나 아직까지 합시다.
셀스님, 셀스님. 저 assault 레벨 사십 됐어요, 이제. 좀 있으면 만렙 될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이제 메딕
우리 닌텐도 사람 없나? 닌텐도 스위치?
관심이 없어요.
오, 도도도용.
나 그거 예, 예고했는데.
오,
젤다
아, 아니, 젤다 하나 하자고 그거 사면 너무 좋아.
오, 오, 오,
무게도 엄청 가벼워 보인다.
오, 오,
와, 미친. 데미지 봐라.
<laughs> 미쳤다 저거.
오,
아, 곡도, 곡도 고통.
미친 것 같아.
오,
우리 최약체 곡도.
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어떡하지? 어, 어, 빡겜 한다, 빡겜.
한 방이다.
어, 지금 이거 빡겜 모드야, 큰일 났어. <laughs> 나 살려줘.
빡겜이었으면 처음에 로이드부터 끼워 끼죠.
호,
풀 빨고.
안 돼. 빡겜 모드 맞는데?
와, 삼백십오.
<laughs> 빡겜 모드 맞다고! 살려줘.
나이스. 와, 대박.
와.
아, 힘들었다. 아, 빡겜 모드, 뭐야.
봐봐.
<laughs> 지금, 이거, 이거 했다고 지금 <laughs> 일부러 이렇게 하셨나?
너 죽니? 어떻게 할 거야? 지잡을 노린다.
아야.
지잡 실패. 지잡을 휴지통 속으로.
어?
아, 나이스.
짜자잔.
지잡 데미지는 그닥이네.
아니야, 이거. 저, 그 반칙 꼈어.
오.
어, 칠백구십육.
에에에.
끝났어.
야호.
너 못 버티네, 저 도끼한테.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아, 정확하게 딱 들어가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그만 때려! 어? <laughs> 어디 갔어?
오, 뭐야, 뭐야.
물어보는 것도 못해? 안 먹었는데 왜 그래?
후후.
데미지. 그 미친 데미지 아니야, 진짜? 팔백. 아니, 저런, 아니,
어, 뭐지?
음.
그대로네. <laughs>
그, 테카이리 받아서 하면은, <laughs> 막, 서, 성인용으로 나오거든.
야, 오지마.
아, 알아요. 다 해봤어.
와.
응, 다 해봤어.
그러니까, 진짜로, 산, 산적 털다가 내가 당하면 내, 내 당하는 거야, 그냥.
야, 도망가.
되게 웃겨.
씨.
내, 내 동료가 남자잖아. 그럼 산, 산적 남자가 내 동료를 타네.
오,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
오, 데미지 엄청 세다. 어,
와.
도망간다.
음.
<laughs> 배필하려고, 배필하려고 지금 도망가려고 지금.
남자한테 피고 와서.
이럴 때 일부러 져야 되는데, 이거. 기회, 기회가 왔을 때 딱 잡아가지고, 좀.
고, 고,
아, 자꾸 유혹하시네. <laughs>
저는 이만 배필하러 갑니다.
어우, 저거, 생긴 것부터가 너무, 너무 압도적인데?
바이바이. 발소리 안 들리잖아요. 발소리 안 들리잖아요.
음, 아파요, 진짜.
아니, 무서워. <laughs> 접근할 수 있어, 저거? 어우, 접근할 수 있어, 저거?
호호.
도망가자. 저 어떻게 상대해야 돼?
<laughs> 한 대도 맞지 않으면 돼.
<laughs> 아니, 어느 타이밍에 또, 어느 타이밍에 눌러야 될지 모르겠어. 저거 봐. 솔클럽인데 지금. 직접하러 가다가 말고 또 봐. 저거 힘들다니까? 다 없는 게 아니야.
예. 와, 홍.
이제 슬 소리 한번 가봅시다. 아이, 왜 전부를 못 먹, 전부를 못 먹는 거야, 왜?
배필?
꺼, 꺼!
어, 다들 도망간다.
네.
<laughs> 배필러들.
일하세요.
이 배필러들. <laughs> 와, 아프다.
아, 안 됐어.
와.
<laughs> 아이.
아, 데미지가 비슷하게 들어갔나?
어.
물약 한 번 드실까요, 더?
너무 그럴까요?
물약 꽁꽁. 난 지크셀 있지.
네.
해서! 아이. 톡!
아이.
호이! 가겠다.
아.
야! <laughs>
평타를 노렸는데.
아, 여기 계속 걸리네, 이거.
아, 십이 년이었는데.
야호! 역시 자도끼야.